된다는 거야, 안 된다는 거야? 혼돈의 전세 퇴거 대출. 전세금 못 돌려받을까 걱정인데 퇴거 대출은 된다? 안 된다? 은행들 전세 퇴거 대출 재개 움직임. BNK에 이어 우리은행도 6·27 대책 이전에 계약된 전세 계약에 한해 전세 퇴거 대출을 일부 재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조건은 까다롭다. 하지만 조건이 있습니다. 세입자가 자력으로 일부 보증금을 돌려줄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대출 한도도 줄어든다. 보증금 전액이 아닌 보증금 차액만큼만 대출 가능해서 기존보다 대출 한도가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은행마다 기준 제각각. 문제는 은행마다 적용 기준이 다르다는 점. 어느 은행은 가능하다고 하고 다른 은행은 안 된다고 하니 세입자는 더 혼란스럽죠. 혼돈의 전세 시장. 정부가 시장을 안정시키려다 현장에선 혼란만 커졌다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당장 전세금 받아야 하는데 대출이 될지 안 될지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대응하시겠습니까? 이상 AI 초이스 공인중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